이거는 이렇게 컷 오브 쏘고요. 이거는 스위치 탱크라고 농약 같은 것도 뿌리고 약품도 뿌리고 하는 건데 이컷 오브 쏘랑 연결하면 얘를 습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장화도 신고 온몸이 다 이게 먼지랑 물 덤벅이 돼가지고 보고 보고 입어줘야 돼요. 안으로 안 들어가게. 바깥으로 빼주는 센스. 벽돌 이음새 라인에 맞춰서 쭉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공급하면서 습식으로 하니까 먼지가 진짜 하나도 안 나네요. 원래 이벽 잘라낼 때 먼지가 장난아니게 많이 나거든요. 한쪽을 잘랐으면 반대편도 똑같이 잘라줘야 되거든요. 이 라인을 뒷편에서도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한마디를 비트로 구멍을 한번 뚫어줄 거예요. 반대편에 구멍이 뚫렸으면 구멍을 통해서. 수직을 또볼 수가 있거든요. 레이저 레벨기의 수직 모드를 구멍에 맞춰주면 라인이 쭉 나오면서 수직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이거를 연필로 표시해준 다음에 잘라도 되는데 습식으로 하다 보면 그 물에 금방 그 표시가 이제 지워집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좀 좋은 방법이 있는데요. 이 라인을 따라서 합판이나 각재 같은 걸 이렇게 박아주게 되면. 나무를 따라서 나를 쓱 긁어주면서 커팅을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라인을 맞춰서 커팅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커팅은 완료를 했고요. 이 커팅한 고위를 허물어 낸 다음에 금속으로 보강을 해줄 거거든요. 벽을 허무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일단 구조를 변경하고 싶은 경우도 많이 있을 거고요. 이 문틀의 헤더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너무 낮아서 좀 높이고 싶을 수도 있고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문이 천장까지 완전 닿아서 시공하는 디자인을 또 많이 하기 때문에 이 헤더 부분을 제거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뭐가 됐든 어찌 됐든 두 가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째, 벽돌과 시멘트 벽을 구분을 하셔야 돼요. 제가 보여드린 벽은 벽돌벽입니다. 벽돌벽. 굉장히 커팅을 하거나 철거하기가 쉬운 구조예요. 제가 지금 자를 때 그냥 두부 썰듯이 쉽게 쉽게 잘려갈 방법 보이시죠? 근데 이게 옹벽이라고 하면 절대 이렇게 잘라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자체도 14인치 파트너라고 해가지고 그런 걸로 막이제게막 막 자르는데 일반인들은 들지도 못해요. 그리고 안에 철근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벽을 허물어내기가 어렵고 위험합니다. 옹벽과 벽돌벽을 구별하는 방법 간단해요 이렇게 도배지를 벗겨 놓고 보게 되면 일단 쉽게 구별이 가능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형으로 일단 쉽게 구별이 가능합니다 요건 벽돌이고 요건 옹벽이에요 벽돌은 그냥 눈으로 보면 벽돌 모양이니까 벽돌인지 쉽게 알 수가 있죠 옹벽은 이렇게 벽돌처럼 이음새가 없고 평평하게 생겼으면서 굉장히 강도 자체가 짱짱한 그런 구조인데 철거를 하지 않거나 미장이 되어 있거나 도배지가 발라져 있는 상태에서는 외형으로 구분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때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면 구별이 어느 정도 좀 가능한데요. 일단 벽돌은 이 줄눈도 있고 강도 자체가 땅땅하지 않기 때문에 망치로 때렸을 때좀 텅텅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약간 이런 소리가 나고요. 콘크리트 구조는 밀도가 야무지기 때문에 좀더 둔탁한 소리가 나겠죠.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쉽지는 않아요. 이 차이를 구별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분명하게 차이는 있습니다. 한번더 해볼게요. 같은 벽돌이어도 이런 블럭 같은 경우에는 더 안에가 비어 있기 때문에 좀더 텅텅거리는 소리가 나요. 확실히 느껴지시죠? 그리고 좀 쳤을 때도 뭔가 이렇게 벽이 좀 약간 진동이 이렇게 느껴져요. 근데 콘크리트 옹벽 같은 경우에는 쳤을 때 전혀 미동도 없고 진동이나 이런 게 거의 안 느껴집니다. 이거를 왜 구분을 해야 될까요? 일단 우리 집이 벽을 허물고 위치를 옮기는 이런 구조 변경이 가능한 집인지 안 가능한 집인지 이걸 먼저 판단을 해야 되니까 그런 거죠. 아무리 문 위치를 옮기고 싶어도 우리 집이 콘크리트 벽 구조다라고 하면 그냥 깔끔하게 그냥 포기하시는 게 가장 속편해요. 콘크리트 벽은 구조적으로도 그렇고 실제로 작업하는 것도 그렇고 굉장히 힘들고 위험하기 때문에 웬만한 철거 하시는 분들도 잘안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콘크리트 벽이냐 벽돌 벽이냐에 따라서 작업이 수월하냐 안 수월하냐 이 차이를 알 뿐이지 벽돌 벽이라고 해서 아무 벽이나 다 썰어내고 잘라내고 위치를 옮겨도 되느냐 이거는 전혀 아닙니다. 내가 이 벽을 잘라냈을 때 구조적으로 튼튼하냐 안 튼튼하냐 무슨 하냐는, 두 번째로 확실하게 짚어봐야 될 부분이에요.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알 수가 없어. 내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구조 전문가가 아니고 건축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 벽을 잘라내면 좋을지 안 좋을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이 영상에서 구조 전문가의 진단을 받고 안전하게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라고 원론적으로나 원칙적으로 말을 하면 물론 서편하겠지만 인테리어 할때 그런 구조 전문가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계통에서 경험이 많은 그런 철거 업체 사장님이나 그런 분들을 찾아서 그분들의 조언이나 경험이나 연륜대로 얘기를 듣고 진행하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방법인데 그런 분을 찾는 것도 쉽지는 않지만 어찌됐든 간에 내가 어느 정도 기초 지식은 알고 있어야지만 이 부분을 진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를 뭐 셀프로 하시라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위험한 작업이고 쉽게 할 수도 없는 작업이기 때문에 쉽게 손을 대시면 안 돼요. 제가 인테리어 견적 받을 때문 옮기고 이 헤더 짤르고 이런 거를 굉장히 쉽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 영상 보시면 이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 대번에 아실 겁니다. 절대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최대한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벽을 잘라도 될지 안 될지 어느 정도 판가름할 수 있는 부분이 집의 구조를 전체적으로 한번 파악을 해보는 건데요. 천장을 털어내고 나서 집에 구조를 한번 쭉 살펴보면 아 우리 집이 어떤 구조로 좀 되어 있구나라는 걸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를 한번 쭉 보시게 되면 일단은 천장이 콘크리트 천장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벽은 크게 의미는 없는 벽이에요. 지금 현재 이 현장에 있는 벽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는 겁니다. 하지만 완전 의미가 없을 수가 없는 게이 벽들이 저 천장을 받쳐주고 있는 형국이 돼 있어요. 근데 받쳐주는 것도 기둥이나 보 석갈에 뭐 이런 형태로 받쳐져 있는 게 아니고 벽 전체에 걸쳐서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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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받쳐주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쉽게 말하면 지지가 좀 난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지가 전체적으로 고르게 퍼져 있고 유기적으로 서로 잡아주면서 이 천장을 잡아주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말은 고그 특정 어느 부위에 벽이 없어진다고 해도 이 천장이 무너지지는 않겠지만 이 벽이 전체적으로 다 없어지게 되면 천장이 지지가 안 되기 때문에 무너진다는 말이거든요. 중요한 부분을 몇 군데 살펴보면 이 통나무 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옹벽에 걸쳐 있고요. 저쪽은 매우 짱짱하죠. 그리고 이 벽에 살짝 걸쳐 있습니다. 그리고 이보 이 자체의 힘으로 인해서 이 천장을 받쳐주고 있는 이세 개의 기둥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걸 일단 알 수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천장에 꼭지점이 이제 연결되는 부분인데, 보는 없이 이렇게 이벽과 이벽에 약간 짧은 볼을 이렇게 얹혀놔서 다시 기둥으로 이렇게 지지를 한 상태예요. 굉장히 구조적으로 중요한 지점이지만, 보는 약간 허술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벽을 이렇게 털어냈는데요. 지금 저 끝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이 벽을 철거할 때, 지금 이 우측에 있는 나무로 저보 끝을 땅바닥까지 지지를 해준 상태에서 이 벽을 잘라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금속으로 보강을 해주고 이 나무 지지대를 떼내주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 금속 보강이 벽 역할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저 볼을 지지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비슷한 판단으로 지금 허물려고 하는 벽을 좀 분석을 한번 해보자면요. 일단 이 모서리 부분도 구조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개의 기둥이 저 석갈의 역할을 하는 저 나무를 잡아주고 있는 상태고요. 다시 이세 개의 기둥은 하단에 쭉 연결되어 있는 나무로 유기적으로 조립이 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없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힘이 약해질 부분은 저 기둥 두 개일 텐데요. 하지만 저 기둥 두 개는 밑에 나무가 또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나무만 잘라지지 않으면 저 기둥은 어느 정도 힘을 받쳐 줄 수가 있는 상태가 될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벽이 다 없어지고 좌우 기둥 두 개를 세운 다음에 저 헤더 부분을 또 금속으로 연결을 해 주게 되면 지금 현재 있는 이 옹벽보다는 훨씬 더 짱짱한 상태가 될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옹벽을 털어내고 기둥을 보강하기까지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잠깐의 시간에도 어찌 됐든 구조가 좀 불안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재를 좀 받쳐 줄수 있는 방안을 좀 연구해 봐야 되는데요. 뒤편에서 봤을 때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저 메인 기둥 저 위치를 추가로 나무로 하나 보강을 해주게 되면 아무래도 좀 안심이 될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가장 힘을 많이 받고 있는 게이 기둥이기 때문에 이 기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기둥을 받쳐주고 있는 나무가 제가 철거하려고 하는 벽에 얹혀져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해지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 부분을 나무로 보강을 해주게 되면 어느 정도 안심이 될수 있는 상황인 거죠. 또한 가지 중요한 건, 이렇게 철거를 할 때는, 한 부분별로 일단 구별을 해서, 요 벽을 털어내면 요 벽을 보강해주고, 요 벽을 털어내면 또요 벽을 보강해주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팅하고 보강하고, 커팅하고 보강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 커팅을 해놓게 되면 건물 전체 다 무너질 수도 있어요. 서로 이제 유기적으로 다 물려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해서 작업을 진행을 할 거지만 그래도 그 판단이 100% 맞는다는 보장도 없고 위험요소는 어쨌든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하실 때는 할수 있는 업체를 잘 고르셔야 되고요. 중요한 거는 이렇게 천장이 철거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느 누가 와도 이런 판단을 해줄 수는 없을 겁니다 천장이 이렇게 어느 정도 다 터진 상태에서 이집 전체 구조를 한눈에 좀 파악할 수 있는 상태여야지만 그나마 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고 진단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작업을 원하신다면 천장 철거를 다해 놓고 도배지나 이런 것도 다 떼어놓은 상태에서 집의 구조가 좀 훤히 보이게끔 해 놓고 철거 전문가들을 좀 수소문 해 가지고 진단과 견적을 받아 보시는 방법으로 해서 진행을 하셔야만 가능한 작업이에요. 어렵죠? 네, 쉽지 않습니다. 이거를 집. 직접 셀프로 하는 것 자체는 무조건 저는 반대고요. 이렇게 업체들을 잘 선정해가지고 진단받고 견적받는 것만 직접 하셔도 돈을 굉장히 절약할 수가 있어요. 이걸 직접 내가 알아보지 않고 인테리어 업체에 맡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인테리어 업체는 이렇게 철거업체 수소문해가지고 진단받고 견적 뽑고 해야 되는데 그 진단과 견적이 정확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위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그 리스크를 감안해서 견적이 엄청 엄청나게 뻥튀게 될수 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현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셀프 인테리어를 할때 이런 구조를 알고 진행 방식을 알고 어떻게 이 공정을 풀어가야 될지를 알게 된다면 결론적으로는 비용을 아낄 수가 있는 거예요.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